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APEX 추억의 명장면 이상형 월드컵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때 당시 에이펙스를 보신 분들에게는 또 추억의 영상이 될 수 있고, 그때 당시 에이펙스를 몰랐던 분들에게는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그땐 그랬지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네, 십육 강 첫 번째 메타 아테나 빙벽 전략 대 더 메타 빙벽 석양. 이게 메타 아테나의 도라도 빙벽 전략인데요.
선수고 어 세트장으로 이제 아군들 시간을 살려주게 되면 충분히
상대팀이 루나틱하이였는데 이렇게 도라도에서 메이 빙벽을 치고 아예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예, 고저차를 이용해서 이 층을 잡겠다는 거죠.
전면 특허예요. 전면 특허 뒤로 돌아가면 전면 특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메이 빙벽을 한 번 더 쳐요.
대기 대기 대기.
네, 올라 올라.
와, 이거 처음 봤을 때 소름이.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공수 전환, 우리가 유리한 지점 차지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메타 아테나라는 게 오버워치라는 프로씬이 처음 생기고 프로와 아마추어와의 격차를 보여준, 아 이게 진짜 프로구나라는 거를 보여준 장면이었고요. 더 메타의 빙벽 석양은 뭐냐면 또 빙벽을 이용한 전략이었어요. 아이엠발 대 이거점이죠.
애매해요.
자, 라이노스도 나노.
여기서 더 메타가 석양이 있어요. 자탄에 보이셨습니까?
중력자탄
지금 자탄에 빙벽 위에 올라가서 석양 땡겨서 이 킬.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더 인상 깊었던 거는 메타 아테나의 빙벽 전략인 것 같아. 지금이야 막 고인물화 돼가지고 빙벽을 이용해서 이런 플레이 저런 플레이 되게 많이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오버워치 초창기, 그런데 이런 것을 오버워치 대회 사 강전에서 루나틱하이 상대로 쓴다? 라는 거 되게 센세이셔널 했거든요. 빙벽 석양은 맥크리와 메이 두 영웅의 합작이라고 한다면 메타 아테나의 빙벽 전략은 여섯 명의 모두가 실수 없이 하나가 돼야 되는 전략이었기 때문에 메타 아테나의 빙벽 전략으로 십육 강 첫 번째 선택할게요. 십육 강 두 번째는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 대 리베로 선수의 공중 펄스거든요. 루나틱하이 레드팀의 윈스턴.
괜찮은데요?
아, 줌바하면 뭐 자리야. 이거 고정되어
네.
윈스턴 궁 썼는데 여기서 파르시를 쫓아와요.
있는 느낌입니다만. 자, 지금 또 달라요?
저 바깥으로 나가서 메르시 잡고 점프 팩 돌려서 돌아옵니다.
돌아왔어요.
우와, 혹성을 탈출했어요.
와!
떨어지는 건데
진짜 혹성을 탈출했어. 미로 선수 하면 꼭 생각나는 장면 중 하나죠. 그리고 리베로 선수의 공중 펄스,
못 맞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설마
방방이 타가지고 삼 점멸 부착. 야, 저는 개인적으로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을 뽑고 싶어요. 왜냐면은 리베로 선수도 물론 다 잘 다루긴 하지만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의 의미는 모두가 윈스턴을 어떻게 쓰는 건가 싶을 때, 아, 윈스턴이 저런 거구나 라는 어떠한 클래스가 다른 원숭이를 보여줬다는 그 아이덴티티가 있다는 점에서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로 가도록 할게요. 그때 당시에 유행어도 있었죠. 공심하지마 방신혁. 십육 강 세 번째 러너 선수의 천장 분쇄 대 류제홍 토비의 금광불개. 아, 이것도 명장면들이죠. 오버워치의 삼 대 분쇄가 있지 않습니까? 황제 카이저의 대지 분쇄, 미라지님의 침대 분쇄, 그리고 러너 선수의 천장 분쇄. 이게 루나틱하이 대 러너웨이의 경기였는데 모두가 루나틱하이가 이길 거라고 많이들 예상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풀세트까지 갖고 가면서 딱 이겼을 때 그래서 승리했을 때 러너 선수가 너무 신나서 머리로 천장을 부쉈던 천장 분쇄죠. 다음 장면은 콘박스 스피릿 대 루나틱하이 경기였는데 이제 루나틱하이가 수비하는 입장인 거죠. 여기서 아키텍트 선수가 용검으로 다 썰고서 이제 트레이서 솜브라와 함께 해킹까지 해가지고 이걸 잡으려고 해요. 근데 힐 증폭 들어오고 류제홍 선수 뽕까지 넣으면서 저걸 살려요. 젠야타 금광불개라고 불렸죠. 그래서 이때. 그러면서 이걸 막아내고 네, 승리를 거머쥡니다. 내가 볼 때 천장 분쇄도 재밌고 좋은 명장면이긴 했지만 힐도필, 힐러들의 캐리 장면을 또 이렇게 보여줬던 금강불개를 선택할 수밖에 없네요. 그죠? 류제홍 하면 아나. 그냥 아나라는 픽 위에 류제홍 닉네임이 써있으면 포스가 있었어요. 루시우라는 영웅 위에 톱이라는 닉네임이 써있었으면 무서웠었어요. 그런 때인 거죠. 선택. 십육 강 네 번째 줌바 선수의 자탄 센스 대 학살 선수의 용검. 아, 또 나올 게 나왔네. 여기서 실시간 화면에서는 지금 메타아테나가 매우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트레이서까지 사야 플레이어 선수가 잡아줬고 지금 겐지 대 위도우가 열심히 싸우고 있죠? 근데 분명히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화물을 못 밀었어요. 메타아테나가. 비벼지는 그림이 나오죠? 류제홍 선수와 함께 킬 로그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한타를 막았거든요. 여기에 어떤 장면이 있었느냐? 나중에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공개됐습니다. 자탄으로 벽에다 써가지고 영웅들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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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화물을 못 밀었어요. 팀원들이 올 시간을 번 거죠. 자탄 하나로. 중력 자탄에 대한 이해도가 달랐어. 우리는 보통 자리아를 할 때 상대방이 있는 곳에 중력 자탄을 써서 모은다는 개념이지만 줌바 선수는 벽을 이용한 자탄을 진짜 많이 썼었어요. 이거는 지씨 부산 대 러너웨이 팀이네요. 오버워치 리그가 창설되면서 런던 스핏파이어로 넘어갔었죠. 단체로. 러너웨이는 밴쿠버 타이탄즈로 넘어갔었고 후덱 선수가 포화로 지금 잡았는데 그걸 학살 선수의 겐지가 또 파라를 잡고 용검 뽑아서 썰죠. 메르시 잡고 질풍참 초기화시켜서 저 하늘에 있는 파라도 잡고 죽어요. 이러고 나면 이제 그날 경쟁전 광물 겐지 주의보 발령. 겐지 선수의 학살 용검을 올리고 싶은 이유는 지씨 부산 대 러너웨이의 대결이 결승전이었어. 결승전에서 나온 버프도 있잖아. 그런 거 살짝 감안해서 학살 선수 용검을 하겠습니다. 두 개 차이는 없어. 다만 결승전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명장면으로 해서 올릴게요. 십육 강 다섯 번째는 카이저 선수의 대지분쇄 그리고 옵저빙 캐리. 오버워치 리그가 나오고 나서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던 게 딴 건 몰라도 진짜 APEX 옵저빙 좀 데려다 쓰면 안 되냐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때 당시 옵저빙이 이런 표현 쓰긴 좀 뭐하지만 지렸었죠. 카이저 선수의 대지분쇄는 러너웨이 대 엘더블유 블루 준결승에서의 나온 장면이죠. 아이엠발드 삼 거점 팽팽한 상황에서
인생 대지분쇄예요 이거는. 오, 범퍼!
어, 근데 범퍼가 이렇게 먼저 끊기면
지금 같은 팀 자리아가 죽은 상황이고요. 근데 여기서 망치로 다 눕히면서 역전. 이게 왜 더 유명해졌냐면 오픈마이크 때문에 더 유명해졌어요.
<laughs> 내가 최고다 삐! 요 옵저빙 캐리는 무슨 장면이냐면요, 아프리카 대 메타아테나 대결을 하는데 먼저 아프리카가 자탄을 걸었어요. 근데 버티고 이걸 역으로 자탄을 쓰고 한조 궁을 쓰고 이걸 옵저빙이 환상으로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저 대지분쇄는 러너웨이라는 팀의 스토리도 알아야 되고 그때 당시에 그 감성이 추가돼야지 그 대지분쇄라는 걸 완벽히 느낄 수 있어. 근데 이 옵저빙 캐리는 그냥 지금 봐도 대박이야. 그래서 옵저빙 캐리를 올리겠습니다. 십육 강 여섯 번째, 아 토비 선수의 루시우 나왔죠. 그리고 타이무 선수의 위도우. 토비 선수의 루시우는 어디서 나온 장면이냐? 러너웨이 대 루나틱하이 쟁탈전 일 대 일의 상황이죠. 근데 학살 선수의 용검이 있고요. 이 용검을 토비 선수가 어떻게 대처하는지 봅시다.
확실히
구십 퍼센트 상황이어서 먼저 템포 잡고 들어가죠. 학살 선수 용검 키는데 벽 타고 지붕 타고 heal pack 먹으면서 농락. 그리고서 중요한 킬 로그 뿅! 루시우가 겐지까지 잡아냅니다. 이 장면이 더 빛났던 이유는 그때 당시에 학살 선수의 겐지였기 때문일 거예요. 다른 겐지가 아니라 학살 선수의 겐지를 저렇게 루시우로서 완벽히 도망간다? 라는 게 더 포인트가 됐던 주요 장면인 거고, 반대로 이 타이무 위도우 매드무비는 뭐냐면 에프피에스 게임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막 대중적으로 에프피에스가 유행이 아니었어요. 막 오버워치가 엄청 흥하고 있고 APEX 대회를 연대. 그때 이제 우리 APEX 대회에 해외 팀들이 온대요. 그때 당시에 왔던 팀 중에 하나가 이 엔비어스. 그래서 모두가 막 무서워했었어요. 와, 정통 에프피에스 고수가 우리나라에 온다 라고 해가지고 막 어차피 우승은 엔비어스가 하겠지 막 이렇게 부들부들 떨던 시기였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왜 떨게 했느냐, 에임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누가 봐도 이기는 장면인데 이걸 역전했어요. 이런 식으로. 위도우 메타가 아니더라도 위도우를 들 수 있던 사람, 그게 바로 타이무라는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토비 선수의 루시우를 따라올 순 없었죠. 십육 강 일곱 번째, 루나틱하이의 사 분 비비기 대 에스카 선수의 일억 이엠피. 저 이때 당시에 이제 엠브이피 스페이스 대 루나틱하이, 어느덧 남은 시간 사십 초 다 비빌 걸로 바꿔오죠. 위로 선수의 둠피스트, 류제홍 선수의 메이. 어 근데 여기서 다시 막나 싶었는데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이 킬 올리고 아래쪽 heal pack 해킹하면서 밀어내는 그림으로 또 가요. 어느덧 한타 추가 시간으로 접어들죠. 아, 그래서 결국에는 사 분을 비비다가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이렇게 밀어내는 건데, 이래서 이때 당시에 현누비스라고 불렸던 겁니다. 그죠? 다음은 에스카 선수의 일억 이엠피. 지금 상황을 보면은 삼 대 삼 풀스코어에 위에도 삼 대 삼 풀라운드죠. 연장전을 간 상황이에요. 이제 루나틱하이가 한 칸만 먹으면은 일억 상금 타고 APEX 우승하는 순간 이엠피 궁극기 딱 하나 있습니다. 모든 팀원들 중에. 여기서 이엠피 싹 쓰고 해킹 한번 더 하면서 미로 선수의 윈스턴 힐러들 다 잡고 결국에는 APEX 시즌쓰리 결승전을 우승하는 장면인 거죠. 이렇게 해서 우승했던 때인데, 근데 이번만큼은 좀 추억 보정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루나틱하이의 사 분 비비기는 물론 대단한 장면이긴 했지만 임팩트 부분에서 살짝 아쉽고, 반대로 에스카 선수의 일억 이엠피는 그때 당시를 기억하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기억하고 있을 장면이니까 이건 일억 가야지. 십육 강 여덟 번째, 먼치킨 선수의 삼천궁녀 대 후아유 선수의 하늘을 걷는 용검. 일단은 먼저 먼치킨 선수 삼천궁녀는 뭐냐면 라이너스 게이밍 타이탄의 이제
후에 나머지 팀원들이 무한 입성하기 위해서인데
자, 다시 트레이서 먼치킨.
먼치킨 선수가 일 거점
네.
있었는데 이걸 예측 못하거든요.
뚫어내고 이제 이 거점 가는 장면이죠.
이거 예측은 그 누구도 할 수 없어요.
아, 먼?
그렇죠. 이거
예.
메이 벽을
빨리 오시라고.
네, 네.
이용해서 넘어가려고 하는
아, 길가라지고요.
네.
예.
장면이죠.
오? 어? 왼쪽으로 들어가겠다. 야!
근데 바스티온이 미끄러져요. 그 다음 웃긴 거, 표정 나오고 단체 낙사. 어, 리스폰 맞춰야 되니까. 후아유 선수의 하늘을 걷는 용검도 유명했는데 APEX 그때 당시에 겐지 라이벌, 겐지 라이벌도 필요 없어. 그때 당시에 라이벌하면 항상 비교 대상이었던 학살 선수의 겐지 대 후아유 선수의 겐지. 그때 당시에 이제 학살 선수는 용검을 잘 쓴다, 후아유 선수는 암살을 잘한다, 암살 겐지 대 용검 겐지 뭐 이런 대결 구도가 있었는데 후아유 선수도 파르시를 진짜 잘 썰었어요.
네. 아까 못했던 킬이라도 만들어냈다 이건가요, 콩트파테라? 와, 근데 또 멋있죠?
메르시 야, 영화 찍었어요, 한 편.
하늘은
이런 장면이 수도 없이 나왔어. 근데 아, 이거는 뭐 당연히 후아유 선수의 하늘을 걷는 용검을 해야 되겠죠. 어, 어쨌든 팔 강 첫 번째, 토비 선수의 루시우 대 옵저빙 캐리. 아, 이거는 겐지를 따돌리는 게 대박이긴 한데, 아, 난 근데 이 옵저빙 캐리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딱 이거를 구도 정확하게 잡아서 완벽한 타이밍이 만들었어. 옵저빙 캐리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팔 강 두 번째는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 대 에스카 선수의 일억 이엠피. 사실 에스카 선수의 일억 이엠피는 이 스토리가 있어야지 좀 와닿는 거기 때문에 그거보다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 그냥 지금 봐도 멋있잖아. 저 메르시를 저기 가서 딱 잡고 오는 거, 파라 시점에서 멍하니 우리 메르시 죽는 걸 바라보는 이거, 여기서 다시 한번 jump pack 살아나온 이 장면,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거든요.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로 갈게요. 팔 강 세 번째, 학살 선수의 용검 대 아, 후아유 선수의 용검? 이거는 어떻게 골라? 이거는 코카콜라로 골라야 돼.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달라. 딩동댕동. 오케이. APEX 명장면 팔 강 네 번째, 아, 메타아테나 대 빙벽전략 대 토비 류제홍의 금강불개. 물론 토비 류제홍의 금강불개 서로 힐도필 엄청난 케어가 있었지만 메타아테나의 빙벽 전략을 처음 봤을 때 소름돋음을 아직도 잊지 못해. 정말 프로가 뭔지 보여준 딱 장면이었던 것 같아서 아직까지도 인상 깊어요. 이걸로 갈게요. 사 강 첫 번째, 후아유 선수의 하늘을 거는 용검 대 메타아테나의 빙벽 전략. 그 이 장면 말고도 후아유 선수의 용검은 멋있는 게 너무 많고 메타아테나의 빙벽 전략 따라올 수가 없죠. 메타아테나의 빙벽 전략으로 갈게요.
사 강 두 번째, 옵저빙 캐리 대 미로 선수의 혹성 탈출. 아, 둘 다 그냥 봤을 때 멋있는 장면인데, 아 근데 난 옵저빙 캐리로 할게요. 결승전에 어쩌다 보니까 둘 다 메타아테나 장면이 올라왔는데, 그만큼 메타아테나가 그때 당시에 선수 한 명 한 명의 네임밸류는 뭐 루나틱하이 러너웨이에 비해서 밀렸다고 표현하기 좀 그럴까요? 밀렸을진 모르겠지만 팀으로서의 완성도를 보여줬던 팀이었어요. 다른 선수들이 피지컬적으로 보여주는 슈퍼플레이도 멋있었지만, 아 이게 우리가 하는 경쟁전이랑 프로랑 다르구나 라고 보여줬던 장면들이 워낙 많아서 두 개가 다 메타아테나가 올라온 것 같은데, 오버워치를 처음 접하고서 좋아했을 때 아, 내가 하던 경쟁전과 프로가 이래서 다르구나 라는 걸 여실히 느끼게 해줬던 이 메타아테나의 빙벽 전략, 그런 의미에서 저는 메타아테나의 빙벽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APEX 명장면 월드컵 우승은요, 메타아테나의 빙벽 전략이 되었고요. 오늘은 APEX 명장면이었지만 다음에는 오버워치 월드컵 명장면, 오버워치 리그 명장면 이상형 월드컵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오버워치 월드컵 명장면과 오버워치 리그 명장면이 있다면 댓글로 많은 좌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